뉴송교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황폐한 곳에 기쁨이 회복되기를. 지금 황폐해 보이는 것 같지만 그곳에 기쁨의 땅이 되는 비전이, 참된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기를. 아멘. 여러분, 그 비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선포하셔야 합니다. 이 홍대 땅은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아멘. 이 황폐한 세상이 쾌락으로 가득한 땅이지만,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그렇지만 이곳에 수많은 청년들이 예배 드리러 이곳에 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캠퍼스에, 황폐한 캠퍼스에 기쁨의 땅이 캠퍼스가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사업장이 기쁨의 땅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외치세요. 뭐가 있습니까 또?
가정이요.
가정의 영역에, 황폐해 보이는 가정에 하나님의 땅이 회복될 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 땅이 기쁨의 땅으로 바뀔 것이다. 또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소외된 이들에게 기쁨이 회복될 것입니다.
소외된 이들에게 기쁨이 회복될 것입니다. 아멘. 선포하세요.
모든 질병의 영역에서 치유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모든 질병의 영역에 치유가 일어날 것입니다.
닫힌 관계에서 돌파가 일어날 것입니다.
황폐해진 닫힌 관계에 이 5주년을 지나며 돌파가 일어날 것입니다.
모든 우울의 영들은 떠나갈 것입니다.
이 청년들을 잡고 있는 모든 우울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청년들이여, 믿음을 가지십시오. 황폐해져 보이고 세상이 다스리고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구하십시오. 여러분, 청년이 가져야 할 비전이 있어요. 꿈이 있다 이거예요. 선포하세요.
무기력한 아이들이 사랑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무기력한 아이들이 사랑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교사들에게, 이 땅의 교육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선포하세요 여러분. 아멘. 코로나로 인해 교회를 쉬고 있는 가나안 성도들이 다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지어다.
직장인들이 교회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아멘. 무기력하고 지쳐있고 끌려다니는 직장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지어다. 아멘. 모든 곳이, 모든 황폐한 곳이 기쁨의 땅이 될 것입니다. 연예계, 뮤지션 세대에 황폐해진 그 땅에 연예인 교회가 일어날지어다. 새로운 시즌 여러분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 크고 은밀한 하나님의 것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풀어지기를 축원합니다.